자, 이번 시간에는 화요일 수학 두 번째 시간으로 얼마나 알고 있나요를 풀어보고 뒤에 있는 탐구 수학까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나눗셈을 그림으로 나타내고 몫을 구해보세요. 하나를 다섯 명이서 나누어 가져요. 자, 다섯 명이 나누어 가지면 그 중에 한 조각이 몇 분의 몇이 되나요? 오분의 일. 자, 피자 세 개가 있어요. 네 명이서 나누어 먹어요. 어떻게 나눌 수 있나요? 아, 네 조각으로 나눈 거 한 명이 나누어 먹고요. 또 네 조각으로 나눈 거 내가 하나 또 먹고요. 또 네 조각으로 나눈 거 내가 하나 또 먹어요. 자, 그러면 이 한 조각은 피자 한 판에 몇 분의 몇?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이 모두 몇 개예요? 세 개예요. 삼 나누기 사는 그래서 사분의 삼이다. 자, 요 그림을 보고 사분의 일 나누기 삼을 곱셈으로 나토, 나타내어 보래요. 자, 사분의 일 나누기 삼, 사분의 일을 또 세 조각으로 이렇게 쪼갰네. 자, 그러면 그 중에 하나예요 라고 물어보는 거야. 자, 그럼 이거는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 이 사분의 일을 삼 등분을 한 거지. 자, 이 삼 등분을 한 건 결국에 삼분의 일의 부분이라는 거예요. 곱셈으로 나타내면 사분의 일 나누기 삼은 사분의 일 곱하기 몇과 똑같다? 삼분의 일과 똑같다. 그래서 정답이 어떻게 된다? 십이분의 일이다. 자, 요거 계산해 볼게요. 우리 위에서 했던 거랑 똑같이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야. 나누어지는 수는 뭐가 된다? 분자. 나누는 수는 분모. 칠분의 이가 됩니다. 자, 이 자연수 나누기 자, 아, 분수 나누기 자연수. 분자와 자연수가 나누어 떨어지지 않아. 어떻게 계산하면 편할까? 나누기 자연수를 곱셈으로 바꾸면 편하겠죠? 육분의 오 곱하기 팔분의 일, 육, 팔에 사십팔분의 오, 일은 오가 되겠네. 자, 이 문제 구분의 십사, 십사랑 사랑 나누어 떨어지나요? 나누어 떨어지지 않네요. 그럼 곱셈으로 바꾸면 이렇게 되네. 약분되는 애들 있어요? 있네요. 사와 십사 뭘로 약분될까요? 둘 다 짝수네. 뭘로 약분될까? 이로 약분되겠죠. 자, 그러면 구, 이, 열여덟 분의 칠, 일은 칠이 되겠네요. 자, 이 대분수 나누기 자연수는 어떻게 바꿔줘야 돼요? 대분수를 먼저 무엇으로 바꿔줘야 되죠? 가분수로 바꿔줄게요. 그럼 칠분의 십이 되네요. 칠분의 십 나누기 오예요. 자, 분자와 자연수 나누어 떨어지나요? 아, 나누어 떨어지네요. 그러면 분자 나누기 자연수를 해주면 편하겠네요. 그럼 칠분의 몇이 돼요? 십 나누기 오는 이가 됩니다. 사 번 문제. 리본 삼 미터를 다섯 명이 똑같이 나누어 가졌대요. 이 삼 미터를 다섯 명이서 똑같이 나누어 가졌대요. 식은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자, 한 명은 몇 미터를 가졌을까요? 오분의 삼 미터를 갖게 됐네요. 자, 가로가 오 센티미터고 넓이가 이와 이십오분의 이십이분의 이십오 제곱센티미터인 직사각형의 세로를 구해보래요. 여러분, 직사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 어떻게 돼요? 가로 곱하기 세로를 하는 거죠. 그래서 넓이가 이렇게 나왔대. 그러면 이 넓이를 가로의 길이로 나누어 주면 세로의 길이를 구할 수 있을까요? 구할 수 있네요. 넓이를 가로의 길이로 나누어 줄게요. 자, 여러분, 분자와 자연수 나눌 수 있나요? 없나요? 나눌 수 있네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분의 이십오 나누기 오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십오 나누기 오, 이분의 오가 됐어요. 자, 이 가분수를 뭘로 바꿔주면 좋을까요? 대분수로 바꿔줄게요. 오 안에 이가 몇 번 들어가나요? 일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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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 삼은 육. 어, 세 번은 안 들어가네. 몇 번 들어간다? 두 번 들어가고 몇이 남아요? 일이 남네요. 자, 그래서 세로의 길이는 이와 이분의 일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자, 마지막 육 번 문제. 무게가 똑같은 사과 여섯 개가 놓여있는 쟁반 전체의 무게가 이와 오분의 일 킬로그램입니다. 빈 쟁반이 오분의 이 킬로그램이라면 사과 한 개는 몇 킬로그램인지 풀이과정을 쓰고 답을 구해보세요. 자, 여러분, 이 쟁반에 사과 여섯 개가 올려져 있는데 이 전체 무게가 몇 킬로그램이래요? 이와 오분의 일 킬로그램이래요. 그러면 이 전체 무게가 이와 오분의 일 킬로그램인데 여기서 쟁반의 무게를 빼면 사과 여섯 개의 무게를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사과 여섯 개의 무게를 구하려면 일단 쟁반의 무게를 빼줘야겠네. 맞죠? 이와 오분의 일 킬로그램에서 오분의 이 킬로그램을 뺄게요. 자, 이 분수 사과 여섯 개만의 무게를 구하려면 일단 쟁반 무게를 뺀 거야. 이게 쟁반 무게죠. 자, 분수의 뺄셈 계산 어떻게 할까요? 오분의 십일 빼기 오분의 이죠. 분자끼리 빼주네요. 오분의 구가 됐어요. 자, 이 오분의 구가 사과 여섯 개의 무게라는 소리야. 여기까지 이해 갔어? 그럼 사과 한 개의 무게를 구하려면 이 전체 여섯 개의 무게를 뭐 어떻게 나눠주면 돼? 오분의 구를 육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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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어요. 좀 이따 갈게요. 네. 아, 죄송합니다. 자, 오분의 구를 육으로 나누어 줍니다. 자, 오분의 구, 사과 여섯 개의 무게를 이 여섯 개로 나누어 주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자, 이 아홉 개를 여섯 개, 분자와 자연수가 나누어 떨어지나요? 나누어 떨어지지 않아요. 자, 요거는 사과 한 개의 무게를 구하는 거죠. 자, 나누어 떨어지지 않으니까 뭘로 바꿔주면 좋아? 쉬워. 어, 곱셈으로 바꿔볼게. 오분의 구 곱하기 육분의 일이 되네요. 자, 여기서 약분 되나요? 육과 구 약분 되네요. 뭘로 약분돼요? 삼으로 약분되네요. 삼으로 약분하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몇 분의 몇? 오, 이, 십분의 삼, 일은 삼이 되겠네. 아, 그래서 사과 한 개의 무게는 십분의 삼 킬로그램이구나 알 수 있었어요. 자, 여러분, 수학 문제는 계산을 잘한다고 풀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이 문제에서 어떤 것을 구하라고 하는지, 이 문제에서 어떤 정보를 사용해야 하는지를 아는, 알고 있는 친구들이 이 수학 문제들을 풀 수가 있어요. 여러분, 수학도 국어를 잘하는 친구들이 나중엔 더 잘하게 되니까 교과서 또는 국어책 또는 여러분이 좋아하는 만화책이라도 많이 많이 읽어보도록 하세요. 책을 많이 읽으면 수학 문제도 더 잘 풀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탐구 수학입니다. 문제를 읽어볼게요. 참치주먹밥 사 인분을 만드는데 필요한 재료의 양이래요. 일 인분을 만드는데 필요한 재료의 양을 구해보래요. 자, 이게 전부 다 참치주먹밥 사 인분을 만드는데 사용한 양이래. 그러면 일 인분을 만드는데 사용한 양은 밥도 나누기 사를 해주면 되겠고, 참치도 나누기 사를 해주면 되겠고, 다진 양파도 나누기 사, 검은 깨도 나누기 사, 참기름도 나누기 사를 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지. 일 인분을 만드는데 필요한 재료의 양을 구할 수 있겠죠. 사 인분 재료의 양을 어떻게 해주면 돼요? 사로 나누어 주면 일 인분의 재료의 양을 구할 수 있다. 자, 그러면 밥, 밥은 어떻게 될까요? 팔백 그램을 어떻게 해주면 돼? 어, 사로 나누어져. 팔백 그램으로 해도 되고, 한 공기를, 네 공기를 어떻게 해주면 돼? 사로 나누었다고 할 수도 있겠죠. 참치 공기라고 써줄게. 참치도 참치 두 캔을 사로 나누어줘도 되고요. 다진 양파 다섯 큰술을 사로 나누어도 되고요. 검은깨 두 개 작은 술을 사로 나누어도 되고요. 참기름 삼과 이분의 일 큰 술을 사로 나누어도 돼요. 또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아, 이렇게 작은 술과 큰 술이 없으면 우리 무게만으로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무게만으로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렇지. 무게를 나누어 주는 거야. 팔백 그램을 사로 나누어도 되고요. 삼백 그램을 사로 나누어도 되고요. 다섯 큰 술은 요건 똑같네요. 두 개 작은 술도 사로 나누고 요것도 사로 나누어 주면 되네요. 자, 그러면 일 인분을 만드는데 필요한 양 우리 여기 바로 구해볼게요. 사 나누기 사 하면은 한 공기 또는 팔백 나누기 사니까 이백 그램이 사용되기도 하죠. 그 다음 두 캔이니까 두 캔을 사로 나누면 어떻게 될까요? 사분의 이 캔인데 이 사분의 이 캔은 약분할 수가 있겠죠. 결국엔 이분의 일 캔이 되네요. 자, 참치캔의 반 정도 또는 삼백 그램인데 사로 나누면 어떻게 돼? 사분의 삼백 그램인데 요거 약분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계산하면 쓰면 됩니다. 칠십오 그램이 됩니다. 자, 다섯 큰술은 나누면 사분의 오 큰술이 되고요. 자, 요 말은 무슨 말이랑 똑같을까? 한 큰술하고 사분의 일 큰술이라는 소리네. 자, 이 말은 일과 사분의 일 큰술이라는 소리랑 똑같죠. 그 다음 검은 깨는 사분의 이 작은 술이니까 작은 술의 반 똑같고요. 약분한 거예요. 참기름은 삼과 이분의 일 큰술을 사로 나누니까 어떻게 될까요?
나누기 사야. 아, 그러면 팔분의 칠 큰 술과 똑같네. 이 말은 큰 술 하나만큼 보다는 조금 덜 쓰다는, 쓰라는 소리겠네요. 참기름은. 자, 여러분, 어, 선생님은 지금 여기에 있는 답을 여기에 썼지만 여러분은 여러분이 먹고 싶은 음식을 생각해보고 음식을 만드는데 필요한 재료를 인터넷이나 책에서 찾아서 여기에 써본 다음에 일 인분을 만드는데 필요한 재료의 양을 여기에 적어보는 거예요. 이해 갔나요? 선생님은 여기에 있는 정답을 여기에 썼지만 여러분은 인터넷에서 필요한 재료의 양을 책에서 찾아서 여기에 써보고 일 인분으로 바꿔보는 거예요. 자, 요 교과서 이십오 쪽에 여러분들이 푼 것들은 개학을 하고 선생님들이 아마, 어, 채점을 해줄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봐봐. 우리 수학 이 단원이 각기둥과 각불이거든. 이 각기둥과 각불 먼저 안 하고 삼 단원 소수의 나눗셈부터 할 겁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모두 고생 많았어요.